야, 아, 이런 여기 동그라미 하나 와 있어.
응? 와, 물소리 대단해.
아, 이건 진짜 이건 떨어진 바위다, 이건. 이거는.
그러게.
예. 이건 동그라미 떨어져 있네.
어, 그래, 나도.
오랜만에 본다, 난.
내 쫄쫄쫄 내려오고.
쫄쫄쫄 오고 막 이랬는데, 야.
여기.
문장대를 가가지고 우리가 천봉대 돼서 이렇게 해가지고 상고로 해서 이렇게 해서 정각마을로 내려오죠?
그 천왕봉. 그렇지. 요 천왕봉 갔다가 거꾸로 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저 아저씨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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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각마을.
저 어떻게 가야 되나.
맞아.
아, 멋있다, 진짜. 아, 멋지다, 이게.
평균 파워 4.
여기 여름인데?
평균 페이스 20분 36초.
여기가 신바인가 뭐 그건가?
길어. 아니다.
아, 멋지다. 아, 진짜 멋있다.
그러니까. 야, 속리산 오면 이렇게 이런 게 속리산인 건 몰랐다, 야.
에? 여기 계단인 거 맞는 것 같은데. 어휴. 헤이. 탐방로.
아, 눈이 아직도 또.
따. 야. 오.
확대가 뭐 장난이 아니구만.
오. 근데,
야, 뭐 여기 편하게 내가 봤던 옛날에 속리산이 아닌데.
예. 이게, 야. 앞에 돌은 보이는데.
좋아요, 구독. <laughs>
배낭이 등허리 버텨놓고 머리가 땅에 안 닿았어.
이렇게 벌렁 넘어졌구나.
예, 밑, 거기, 빙판이니까 조금 있어. <laughs> 두 번이나 그래. 야, 여기는 뭐 아주 밥 먹기 딱 좋은 자리네. 우산처럼 생겨갖고. 근데 못 들어가게 해놨네.
아야, 이거 떨어.
사진이나 찍고.
수라고요, 딱 써 있는 게.
사진 한번 찍고 올게. 야, 넓어. 엄청 넓어. 아유.
와, 끝나다, 끝나다.
예.
아, 아,
어우, 어우, 언다 얼어.
아, 어우, 시원해.
뭐 평지가 다 나오냐?
문장도 여기서 이렇게.
아, 이 문장대 다 온 거네.
안경, 이제
예, 문장대 이게 나 왜 평지가 나오나 그랬더니. 그러네, 문장대.
여기서 이제 천왕봉이네. 천왕봉이 3km. 여기서 사진 찍었는데?
왜 높이가 없냐, 근데?
어?
높이가 없어. 보니까, 이게 안 보이지.
안 보이지, 이쪽이라. 저쪽에는 이런 게.
여기 연못.
거기 칠형제봉이네, 거기. 아까 봤던 데가.
아, 그러네.
예, 내가 일곱 석 그랬잖아요.
예.
<laughs>
<laughs> 칠형제봉 맞네. 끝장이다, 끝장. 아, 이 미세먼지만 없으면. 저거, 저 검은 띠가 미세먼지 띠요, 저기. 나도 이제,
문장대 보이네.
문장대가 높긴 높구만. 볼록 올라왔네.
여기서 문장대 바닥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잖아.
예. 공기 뚫고 봐요.
아무도 밑에 없을려나?
보다 손 놓고 팍 밀어봐.
오, 흔들리는 것 같아. 오, <laughs> 힘이 그렇게 좋은가? 이게 흔들리는 거, 아, 이게 바람에 흔들리니까 이게 흔들리는 것 같아.
나.
<laughs> 와, 대박이다.
야, 어떻게 여기. 야, 멋지다. 요 앞에도.
얘도 산 잘 타.
그렇지, 뭐 이게.
옛날에 산 맨날 산 다니던데 갑자기 캠핑으로 바뀌어가지고.
아, 이제 캠핑 다녀?
예, 캠핑카를 샀잖아, 이게.
<laughs> 에.
전구차 캠핑카를 사가지고.
아.
<laughs> 일주일이 토요일이면 나가. 토요일이면 그 차 타고 그냥 나가.
그렇지.
혼자 사니까.
혼자 사니까 속 편하지, 뭘.
그래.
잔소리 할 사람도 없고.
올라가는 거 그냥 쭉쭉 올라가면 되는데.
와. 끝내준다, 진짜. 어마어마하다, 어마어마해. 아, 뭔 딴 세상 온 것 같아. 아.
신선된 것 같아,
예. 경업대, 천왕봉, 2.3. 문장내에서 1km 왔네.
1km 하나.
야, 여기 칠형제봉 그냥 기가 막히게 보인다. 야, 여긴 또 뭐요? 엄청, 여기도 엄청난데? 경업대? 여긴 경업대구만.
오래돼가지고 다 이렇게 됐네.
현지가 여기 있네.
그래서 신선대.
아, 이거 한번. 아우. 올라갈 수 있나? 올라가 보래. 저기 올라갈 수 있나? 한번 볼게.
아야, 그 발 무너지겠어.
야, 여기는 못 가고.
못 가. 못 올라가.
이거 뭐, 빠져나가지 못해.
아니, 저거 도대체 저렇게 어떻게 올려놨을까?
그렇게 힘찬 사람이 올려놨네.
아니, 이게 진짜 희한하다. 어떻게 이렇게 올려가 있을까?
그러니까 누가 올려놓은 거 마냥.
이거 올려놓은 거지, 이거는. 이거 이렇게 돌이 이렇게 별도로 돌이 어떻게 이렇게 있냐? 저 돌을 그냥.
희한한 거.
누가
우와, 씨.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장난 아니야. 와, 내가 원하는 게 이거요. 아, 아, 야, 끝내준다. 끝내줘. 야,
바위 한번 올라왔네.
예. 저기도 올라가고 여기도 올라가는데.
와, 기똥차다, 기똥차.
진짜 멋있다. 이거 안 올라오면 이걸 못 보잖아, 이런 거에.
그렇지.
커피 대신에 물에다 한 잔 먹고. 죽인다, 죽여. 아이고. 아, 거기가 더 쉬운 길이 있었다. 아이고.
어우, 여기 떨어지면 씨. 골로 가겠다.
여기는 못 올라가고 걸로 올라가야 돼.
걸로 가야 돼.
야, 이거 엿다로 아니야. 예?
어우. 야.
이거 엿다로 아니야. 땅바닥.
야, 난 거긴 안 가. 가야 생겼어.
그래, 내가 갔다 와볼게.
응. 걸로 가고 싶다.
오, 씨.
그냥 돌덩어리인 거야.
여기는 삐죽삐죽해서 못 간다.
아우, 좋다.
올라가는 건 쉬운데 내려가는 게 힘드네.
그러니까. 거기 보고 내려오는 거야.
어휴, 무서워.
조심해 내려와. 저랑 거기 이렇게 시원해 보이더라. 오. 오.
야, 어휴, 무서워, 씨.
<laughs>
야, 어떻게 직벽이냐.
직벽이야 거기 완전 직벽이야.
완전 직벽이네, 씨. 무서워.
나는 못 가. 그런데는.
못 가, 못 가. 나도 못 가. 너보다 한 발짝 더 가는 거지? 못 가. 여기서 밥 먹은 거 딱 짝이네. 야. 근데 그늘. 여기 하니까.
햇빛도 나쁘지 않아?
거기 나간가?
아무쪼록. 야, 이게 소변도 듣기도 따뜻해요.
예, 오줌 더. 야, 진짜 야호다, 야호, 진짜. 와, 오. 이렇게 멋있어도 되는 게, 진짜. 쓰면은,
좀 이상해? <laughs>
그냥 빈 영상 같아.
내가 그냥 단칼로 딱 잘라놓은 게 내가.
야, 협곡. 예, 그러네. 협곡이네, 완전히. 와.
하는구만. 산 중에 산 중에 산 중에 계속 산이네.
멋있다.
검은 띠가 있는데? 저 오기 전에 가야겠다. <laughs> 아. 야, 일로 와봐. 여기 사람 옆모습이다.
아, 그러네.
여기 눈, 코, 이, 이렇게.
에, 코, 입에도 또 금 짝가서 입처럼 생겼네.
어, 예, 예. 여기 귀도 있어야.
오, 그러네.
야, 이거는.
사람이 저기 아니고 유인원.
여기 완전히 그렇게 생겼네. 코, 꽃.
어.
야, 귀까지 있어.
큰 바위 얼굴이네, 완전히.
야. 야, 야, 얘는 킹콩이다.
아, 이거 킹콩바위네, 이게.
얘는 킹콩이네, 킹콩.
이게 그 유명한 킹콩바위네. 다.
배터리 많이 달어.
아, 충전 계속해. <laughs> 배터리는 계속 들어가.
<laughs>
야, 이거, 오, 앞에 봐봐, 앞에.
예, 그러니까 그냥 갈 때마다 그냥 코너 도로면 막.
예, 야.
<laughs>
이게 장난 아니야.
아, 저런 바위가 저게.
야. 진짜 이건 쭉 빼고 봐요. 야.
아.
다음에 가위 갖고 오자.
예, 이거 다음에 올 때는 낫 좀 갖고 와야 되겠어.
예. 집에서
이거 화장실인가 봐.
<laughs> 그러네.
이렇게 들어가가지고, 예, 화장실 갔어. <laughs>
어떤 아줌마 급했나 보구만. 예술이다, 예술.
아. 야, 돌로들이 바위가 막 저 밑에 가냐.
이 아줌마 유튜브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더라고. 한번 가보자. 어디 있다, 가보자.
빨리 물어 올라가.
아, 여기까지. 그래도. 아이자. 야, 일로 와봐. 여기, 야, 장난 아니다, 여기. 야. 야, 바위에 어마어마해, 이 바위가. 일로 와봐, 여기 안 위험해. 아, 웅장하다, 웅장해.
여기 길이 맞아? 여기 뭐 여기네. <laughs> 이게 이씨.
예.
어떻게 이상한 데 있어, 이씨.
<laughs>
삐죽삐죽해가지고. 내려는 갈 수는 있는데 타는 길이 아닌 것 같아.
그치.
힘들지.
응?
<laughs> 욕해지.
아, 여긴데, 여기를 어떻게 내려오자, 여기를.
관리, 국립공원 관리 안 해냐고 따질 판이네.
국립공원이, 이게 국립공원 맞아?
<laughs> 아, 이게 성문이네.
아이고야.
그 유명한 성문이 이거구만. 여기 오면 그,
뭐 소원 빌으래?
아니, 이거 천왕봉 다 갔다고 그러는데, 이게 아직도 900m나 더 가야 되는데.
900m 남았는데.
아, 멋있다. 성문. 이게 그 유명한 성문.
야, 가보자. 이거 이름을 성문으로 붙였을까?
통천문, 뭐 성문, 뭐 다 비슷한 같은 말 아니야?
우둑우둑 하면서 막 뜯어지면 졸라 쳐야 돼요.
그러면 아니 근데 이게 뭐 서로 끼어 있어갖고 무너지지도 않고 또.
<laughs> 그럼. 아, 확실히 뒤로 가는 거 아는데 뒤로 갔다 확실히.
야, 길 진짜 다이나믹하다. 예.
<laughs> 이게 여기는
재밌어. 이런 길이 안 힘들어. 완만하게 계속 올라가는 길은 아주 죽는데 이거는 재밌고.
재미죠, 재미죠.
조금 힘들면 좀 쉬었다 가고. 이런 길은 안 힘들어요.
여기가 아닌가 봐요.
저기 옆인가? 저 옆이네. 아이고, 진짜. 아유. 야, 여기만 해도 좋다, 야.
여기 설화산 같다.
야, 설화산 같았어.
설화산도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간대.
예.
야, 일로 가는 것 같은데? 여기 길이 여기 같은데? 예. 여기 올라가기 쉬워.
그러네, 씨.
다 왔다. 천왕봉.
또 있어?
예.
아, 그럼 상황
예. 야, 씨. 천왕봉. 1058m. 딱 찍어줘야지. 야, 누가 돈 흘렸어. 야, 산이 다 내 발 밑에 있대. 여기 제일 높은 데가 엄청 높아. 야, 진짜 여기 올라와봐. 여기 높은 데 없어.
그렇지.
아유, 고생들 하셨습니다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야, 우리 이걸로 한번 찍고 말자. 둘이.
큰일난데 안 보이네요.
뭐 먹을 게 없으니 속았어 얘. 저거 먹어 씨. 여기. 여기 단풍 들면 끝내주겠다.
어? 이게 길이 맞는 것 같은데.
그러면 교회 뭐 마당 같은 게 나온대야. 교회 마당이 좀 더 내려와서 거기서 기다리면 된대야. 아이고, 아이고.
아우, 죽을 것 같아. 죽을 것, 아우, 이러다 죽어. <laughs>